안녕하세요. 정성을 담아 따뜻함을 전해드리는 쭌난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이동식주택 거실 5.5평입니다. 저희와 꾸준히 거래하는 구들이라는 업체에서 건식 온수난방 시공을 맡겨주셨습니다. 쭌프로 모듈판 위에 탄소마루가 시공되고 전기보일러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평수가 작고 밑작업이 별로 없는 현장이라 일찍 끝내고 갈 수 있겠네요. 자, 그럼 빠른 퇴근을 위해 서둘러 작업에 들어가 볼까요? 본격적인 시공 전 가장 먼저 하부 몰딩을 설치해줍니다.
사장님 밑에 이거 나무 대시는데 전부 다 두르시는 게 아니라 이제 몇몇 부위에만 대시는 거 혹시 이유가 뭘까요?
여기는 프로파일이라는 마감재가 들어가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프로파일이 아래 위 뚜껑이 있어가지고 플라스틱을 억지로 끼는 조립하는 타입이라서 힘이 좀 받아야 돼요.
네.
그래서 이제 합판을 대게 되고요. 저기처럼 이제 모듈판으로 마감되는 부분 있잖아요. 벽이 아닌 부분. 저런 데는 많이 밟으면 모듈판이 눌릴 수 있어서 그래서 좀 더 딱딱한 마감재로 끝을 쓰고 있어요.
쭌난방은 접착제 시공 방식으로 모듈판을 바닥에 단단하게 붙여줍니다. 건식난방의 단점이라 불리는 꿀렁거림 현상을 최대한 잡아주기 위해서죠. 친환경 인증을 받은 수용성 접착제로 인체에 무해합니다. 쭌프로는 알루미늄이 결합되어 있어 열 전도율이 좋은 모듈판입니다. 블록처럼 홈에 맞춰 끼우면 누구나 손쉽게 시공할 수 있습니다. 모듈판을 시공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배관길을 맞춰주는 것입니다. 길이 어긋나면 배관이 뜨거나 눌려 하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쭌프로 모듈판은 열 전도율이 좋지만 배관길의 유연성은 조금 떨어지는 편이라 항상 신중하게 계산하고 들어가야 합니다.
너무 힘들어. 이건 할 때마다 계산해야 돼. 아씨.
배관을 돌리기에 앞서 전기 보일러를 먼저 설치해줍니다. 창문 높이 때문에 분배기 대신 공바를 이용했습니다. 추후 구들 측에서 따로 장을 짜서 보일러를 가릴 예정이라고 하네요. 겉보기엔 쉬워 보이지만 사실 제일 어려운 작업이 바로 배관 돌리기랍니다. 배관이 꺾이면 부속으로 연결하는 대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기 때문이죠. 배관 연결 부속에서 누수가 발생할 것을 대비하여 쭌난방은 배관 연결 없이 한 번에 균일한 길이로 시공하고 있답니다.
서두르지 않았는데도 오전 중에 배관 시공까지 끝났네요. 점심을 먹지 않고 시공하면 1시쯤 끝나겠지만 든든하게 밥을 먹고 여유있게 마저 이어서 하기로 했습니다. 점심을 먹고 돌아오니 벌써부터 햇볕이 뜨겁습니다. 한여름엔 얼마나 더할까 걱정이 되네요.
이제 여름에 야외 작업 <laughs> 끔찍하겠는데요.
아, 덥다.
벌써부터 이러면.
햇볕이 뜨거워도 빠른 작업을 위해 스타트를 미리 재단해줍니다. 쭌난방 전용 탄소마루는 친환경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일반 강화마루보다 열 전도율이 좋고 스팀 청소기도 사용 가능합니다. 마루가 끝나면 보일러에 물을 넣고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쭌난방 전기 보일러에는 에어빼기 기능이 들어가 있어 첫 가동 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걸레받이는 구들 측에서 직접 시공하겠다고 하셨기에 마감 프로파일까지만 작업하기로 했습니다. 열감지 카메라를 보시면 열이 고르게 올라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배관 누수도 없고 깔끔하게 마무리가 잘 되었네요. 이렇게 오늘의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여유를 두고 작업을 진행했는데도 2시 조금 넘어서 끝났네요. 이제 집에 가서 푹 쉴 수 있습니다. 쭌난방에서는 언제든 대리점 창업 및 교육생을 환영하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언제나 정성을 담아 따뜻함을 전해드리는 쭌난방이었습니다.